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말 여러분의 심장을 뜨겁게 달굴 특별한 경주들을 미리 만나보는 시간, 금토 일요일 주말 경주 브리핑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금요 부산 일 경주 레이스 삼삼삼 추천 마필은 십 번 스트롱이너입니다. 부마가 카우보이칼, 모마가 하얀 민들레로 장거리 유형의 마필입니다. 경마는 변수가 많은 스포츠입니다. 마필의 훈련 상태, 기수와의 호흡, 그리고 잠재력까지 모든 면에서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물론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은 분명 존재하지만 이를 극복할 만한 충분한 역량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레이스 초반 다른 말들과의 경쟁에서 조금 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반 이후 특유의 지구력과 순발력을 발휘하여 역전을 노릴 수 있을 것입니다. 부산 팔 경주 레이스 삼삼삼 추천 마필은 혈통 시뮬레이션 결과 최고 우수 마필인 구 번 콩코드파크입니다. 삼 군에 올라와서 이렇다 할 성적을 못 내고 있으나 과거 천육백 미터 경주에서 좋은 경주력을 선보인 적임기수 진검기수 기승하고 있어 이번 경주 이변을 연출할 다크호스로 인공지능 강력 추천합니다. 서울 토요 육 경주 레이스 삼삼삼 추천 마필은 삼 번 우주전쟁입니다. 우주전쟁은 출전하는 타 마필에 비해 말의 능력은 떨어지나 조교환산지수 우수한 마필로 이번 경주 인공지능 강력 추천합니다. 서울 토요 십일 경주 레이스 삼삼삼 추천 마필은 조교환산지수 우수한 구 번 마이티 짱입니다. 조교환산지수는 말의 훈련 과정을 수치화하여 나타내는 지표인데 이 수치가 높다는 것은 그만큼 훈련이 잘 되어 있고 경주에 대한 준비가 완벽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마이티 짱은 지금 컨디션이 최고조에 달했다는 뜻이죠. 이번 경주 인공지능 강력 추천합니다. 부산 오경주 브리더스 퀸 대상경주 추천 마필은 사 번 즐거운 여정입니다. 최근 대상경주에서 다소 아쉬운 결과를 보였지만 이번 경주를 위해 정말 좋은 준비 과정을 거쳤다고 판단됩니다. 게다가 이번 경주에서 서승훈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춘다는 점도 기대감을 높이는 요소입니다. 특히 이번 경주는 천팔백 미터 위 장거리 경주로 펼쳐지는데 즐거운 여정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공지능 분석 결과 즐거운 여정은 이번 경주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부산 육경주 브리더스컵 루키 대상경주 추천 마필은 십일 번 거센대로입니다. 최근 경주에서 거센대로가 다소 아쉬운 결과를 보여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은 단순히 결과만 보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혈통 시뮬레이션 결과 최고 우수 마필로 인공지능이 강력 추천할 정도로 그 가능성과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훈련 과정과 컨디션을 면밀히 분석한 결과 이번 경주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울 일요 일경주 레이스 삼삼삼 추천 마필은 일 번 서프라이즈입니다. 서프라이즈는 비록 데뷔전을 치르는 신예지만 놀라운 잠재력을 가진 말입니다. 혈통 시뮬레이션 결과 그 우수성이 입증되었습니다. 중거리형으로 부마는 컬러즈 플라잉, 모마는 일루시브 노이즈로 훌륭한 혈통을 자랑합니다. 인공지능은 서프라이즈의 가능성에 주목하고 강력 추천합니다. 첫 경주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일요 십 경주 레이스 삼삼삼 추천 마필은 십일 번 위즈 캠페인입니다. 위즈 캠페인은 삼 등급으로 승급한 이후 아직까지 뚜렷한 경주력을 보여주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이번 경주를 앞두고 훈련 상태가 매우 우수하고 안쪽 게이트보다 외곽 게이트 유리하다고 판단되며 특히 이혁 기수 기승하며 조교 환산지수 우수마필로 인공지능 강력 추천합니다. 일요 십일 경주 레이스 삼삼삼 추천 마필은 행복한 승자입니다. 암말 사 세로 이번 경주에서 일 번 게이트를 배정받았습니다. 게이트가 유리하다는 건 분명 큰 강점입니다. 행복한 승자가 앞으로 국내 암말 상위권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경주 준비 과정, 조교 상태 우수하고 가장 좋은 호흡을 보여준 코지 기수 기승하며 중단거리 경주에서 선입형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능력마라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